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신화감상 이어서 어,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고자 아, 앞에 난초를 하나 꺼내왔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올해 그 굉장히 바쁘게 크네요. 시, 번식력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습니다. 자, 일찍 그 구촉이 노대가 나길래 왜 그런가 했더니 일 차 첫 번째 신화가 나와서 잘 컸어요. 이쁘게 잘 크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또 나와요, 거기에. 저 안에 지금 또 나오고 여기도 양쪽으로 지금 이렇게 신화가 두 개가 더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올해 네 촉을 받는 거네요. 네 촉을 받는데 이게 오히려 어, 저한테는 지금 <laughs> 에, 예년 같으면 손해죠. 올해는 모든 그 가을 전시가 취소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참 걱정입니다. 빨리 해결이 잘 돼야 되는데 해결이 잘 안 돼서 음, 모든 이 난초 전시뿐만 아니라 어, 저는 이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예, 저희 그, 어, 전시도 우리 그룹전이나 또 여러 가지 이제 지역에서는 그 미업전 뭐 여러 가지 전시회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충남 어, 도미업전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그 교류전도 있고 여러 가지 전시 일 년에 한, 어, 보통 한 칠, 팔 회 정도 이렇게 전시가 있는데요. 어, 다 취소가 됐습니다. 전부 다 취소가 됐고, 어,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낼 것 같습니다. 이게 난초 전시도 다 취소가 됐죠. 어, 지금 그런 상황인데 뭐 아직 결정이 안 됐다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다 제가 알기로는 이미 다, 어, 행정기관에서는 취소하는 걸로 결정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잘 아시는 원류입니다. 원류를 제가 조금 더, 어, 작게 키운 건데요. 보통은 원류가 이보다 두 배는 큽니다. 자, 여기 구축에 보시면 이, 이렇게 크거든요. 그런데 좀 짧게 키워봤어요. 어, 그러면 훨씬 더 모양이 좀 이쁠 것 같아서 키웠, 키웠는데 어, 색깔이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네요. 그래야 색깔도 좀 이쁘게 나왔으면 했는데 그렇게 나오지 않고, 일단 측면에서 정면에서 참 선, 이 난초 선을 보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어, 중, 중입엽 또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요? 어, 노수엽은 아니고요. 노수엽은 여기서 끄트머리에 살짝 쳐들어야 되는데 중입엽 정도로 보입니다. 아, 이런 상태고, 그리고 잎선이 그대로, 어, 아주 자연스럽게 뻗어 있어요. 단지 안에 색깔이 좀 아쉽죠. 좀 더 노란거나 이랬으면 좋겠는데, 예, 그거는 좀 아마 광량하고 올해 광량이 좀 약한 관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색깔을 좀 더 낼 수는 있는데, 예, 지금 상태에서 자, 그럼 이거를 또 어떻게 해야, 일단 뭐 전시는 못 나가다, 나가, 어, 못 나간다 하더라도 어, 요거를 잡는 거를 예쁘게 잡는 거를, 예, 보통은 뭐 그 철사를 그 알미, 이 여러분들 어떤 철사인지 아시죠? 그 알루미늄으로 된 그 연철이에요. 어, 연철이 아니라 뭐라 그러죠? 어, 우리 분재할 때 주로 쓰이는 그런 철사인데요. 자, 요거를 난잎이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게 그 약간 몰아줘야 되는데, 반듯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지나치게 만약에 에, 틀어지면은 이게 굉장히 산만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은 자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 알루미늄 철사를 자, 이렇게 걸어, 옷다 거는 게 아니고요. 그대로 박아서 이 뿌리가 잘못하면 관통이 되겠죠. 자, 이렇게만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어, 그리고 다른 데도 또 틀어진 데가 있으면, 어, 저 뒤쪽도 하나 있어요. 잎이 어느 한쪽으로 보기 싫게 틀어졌다면, 자, 요, 요 잎이 좀 틀어졌는데요. 그러면 거기다가, 어, 철사를 끼워서 이거를 반듯이 잡아주는 역할. 음, 자, 요렇게만 해도, 어, 잡아집니다. 아, 반듯이 잡아져서, 어, 전시장에서 보면은 아주 강초롱이 이쁘게 잎이 잘 나온 난초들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노력이 있는 겁니다. 이런 그 세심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 보면은 수상도 많이 하시죠. 그런 분들이. 예, 그 이유가 이거 일일이 다 잡아줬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철사 최소한, 어, 몇 개 정도로 고정을 해주시면, 어, 얘들이 모양이 나와요. 어, 나중에 이제 화분 정리를 하고, 자, 이렇게 굳어지면은, 어, 보통 굳어지는데 한 달 이상 걸립니다. 어, 얘들이 자라기 때문에 자라면 거기에 맞춰서 딱 굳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예쁜 모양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도 모양이 이런 상태로 괜찮죠. 자, 어느 각도로 봐도, 어, 예쁜 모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 출품할 때는 이만큼 털어내서 얘 위치도 요렇게 좀 갔다, 이쪽으로 갔다 그러면 약간 틀어놓고요. 어, 그런 걸 할 수 있고, 나중에 이제 뒤에 구축은 제거를 하면 되고요. 어, 한 입장, 두 입장 남겨놔야 되는데, 남겨놔야지만이 그 바로 전촉이, 어, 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남겨놓으면, 처음 왜 이걸 그냥 두냐 그러는데, 잘라서 분주해 놓으면, 어, 새로 그 신화도 받고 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안 넣냐 그러는데, 어, 이 작품을 만들 때는 반드시 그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형태로 작품을 만들어 가고요. 자, 이제 안에 이제 이 신화들이 문제인데, 신화들이 지금 이렇게 되면 여기가 복잡해. 하, 하필은 가운데서 나왔어요. 예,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이 문제입니다. 예, 저거는 좀 더 자라면은 다시 틀어서 어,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또 덥기 시작하네요. 안에, 예, 환풍기가 돌아가는 소리가, 아, 나기 시작을 했는데, 아, 이제 지금 잎이 저, 지금 원래 요 시기보다 먼저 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저 자연 그대로 키웠기 때문에 좀 늦게 자랐죠. 어, 근데 지역별로 특히 남쪽 지방은 저희보다 한 달 이상이 빨라요. 그러면은 이미 한 달 전에 이걸 잡았을 겁니다. 어, 근데 올해 이제 전시가 없기 때문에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어, 잡은 분들이 있을 거고요. 또는, 어, 그래도 이제 또 판매도 해야 되거나 아니면, 어, 남아 또 내가 보고 즐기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잡아놓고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중투는, 어, 이거 말고도 또 우리 이쁜 그 중투호 또는 복륜 이런 것들을 그냥 자연 그대로, 어, 내놓는 분도 계세요. 그러나, 어, 이렇게 조금, 어, 이걸 막 강제로 틀어 잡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 거기서 한쪽으로 밀고 잎이 나와서 그대로 반듯하게 자라게 유도해 주는 정도, 이렇게만 해도, 어, 굉장히 이쁘게 자란다. 제가 이 뒤에 촉들은 이미 한 번씩 잡았었습니다. 자, 요 뒤에 있는 철사는 이 구촉이 너무 많이 늘어져서 제가 잡느라고 이거 이제 필요 없어졌죠. 자, 요거는 이제 필요가 없어졌는데, 야, 아이고, 잘 빠지지도 않네요. 몰라. 아, 이거는 이제 필요가 없죠. 이건 필요 없고, 자, 지금 이제 두 개만 갖고도 굉장히 많이 잡아졌어요. 나중에 이제 하나를 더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좀 자라면은, 신화촉이 좀 더 자라면은, 예, 그거를 잡을 겁니다. 아, 이제 화장토 또 가리가, 어, 할 때가 됐죠. 이번 아마, 어, 더위가 이제 막바지 같은데, 예, 요거 지나가면, 에, 화장토 가리가 시작돼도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예, 올해는 좀 늦어요. 어, 음력을 우리가 무시 못한다. 어르신들이 그 말을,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납니다. 계절이 조금 늦게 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조금 더 있다 해도, 어, 무방할 것 같은데, 어, 아직은 뭐 이거는 이 정도면은 안 해도 됩니다. 이 정도는 뭐 겉에가 이상이 있어서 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다만, 어, 뿌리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겼는지, 또 어디를 업어 가지고 다음, 어, 신화 나올 자리를 막았는지 이런 걸 확인할 수는 있죠. 그렇게 해서 반드시 화장토 가리는 목적이 있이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요대로 시월 달까지, 에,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부족한 부분 한 번 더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신화가 다 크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도 한 번 더 잡아야 되고요. 나머지는 균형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조형미라고 표현을 해요. 자, 조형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어, 어, 미적 가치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인위적으로 잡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 그래도 분재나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그 덜 이건 손이 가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쁘게 잘 큰다면 굳이 손 안 댈 필, 어, 댈 필요 없지만, 어, 조금 보기가 안 좋다 그러면은 지금 같은 방법으로 어, 이렇게 잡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 처음 초보분들이든 초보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입문하신 분들은 민춘란 갖고도 가능하니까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전시 신화 감상에 연결을 해서 전시 출품작을 만들기 위해서 난초잎의 약간 틀어져 있는 데를 간단하게 알루미늄 철사로 어, 그거를 보정하는 그런 부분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